기적은 노력의 열매. 기적을 소망하라. 그러나 기적에 의존하지는 마라. 탈무드. 궁지에 빠졌을 때 기적 같은 일이 생겨 얽히고 설킨 문제를 풀어주기를 바라는 것은 그리 나쁘지 않다. 누군가가 내게 어울리는 일자리를 알려주기를 바란다. 내가 원하는 이상형이 나를 좋아해 주기를 바란다. 때로는 기적이 실제로 일어나기도 하지만 그 기적은 우리 자신의 노력을 통해 이루어낸 결과인 경우가 대부분이다. 좋은 일자리가 나타나기 전에 남보다 더 열심히 일해야 한다. 정말 좋은 자리를 차지할 기회가 생겼을 때 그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미리 많은 인맥을 쌓아야 하고 주어진 일에 온 힘을 다해야 한다.